싱가포르의 초여름 습기가 경기장 천장을 덮고 있던 2025년 2월 9일 전지희는 마지막으로 라켓을 들어 올렸다. 파트너이자 후배였던 신유빈에게 0대3으로 했지만 스코어는 은퇴식의 장식일 뿐이었다. 경기가 끝나자 ITTF 전광판에 헌정 영상이 흐르기 시작했다. 허베이 골목에서 뛰놀던 어린 시절, 포스코 체육관 새벽 훈련, 파리 올림픽 동메달 세리머니가 순서대로 스쳐갔다. 영상의 끝에서 김형석 감독은 너의 용기는 국경을 지웠다고 말했다. 관중석은 일제히 휴대폰 플래시를 켜 별처럼 흔들었고 전지희는 라켓을 가슴에 대고 깊이 고개를 숙였다. 그는 한국어와 중국어로 차분히 인사했다. 16해 동안 응원해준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는 관중석의 목소리로 돌아갑니다. 동료 선수들은 코트로 내려와 꽃다발 대신 훈련복에 달았던 땀에 젖은 땀수건을 건넸다. 함께 흘린 시간을 기념하는 작은 의식이었다. 마지막으로 전지희는 센터라인 위에 라켓을 내려놓고 코트 밖으로 한 걸음 물러났다. 그 라켓은 조용했지만 앞으로 이어질 꿈나무들의 심장을 두드리는 북소리처럼 오래도록